Careful, Doctor Petrova. Stay behind us.
키 안 좋은 거 아니야?
Bunker door should be hidden just inside this tunnel. We need to get you inside.
야,
Be silent and they won't hear us.
앵간하네.
The door should be on the left. We are not alone.
Wretches have taken shelter from the cold.
Soviet-era security console. Typical.
Someone! I've got it. In charge.
있는데?
못 가요. 문 열어. 오케이.
Anything useful?
장비? 아니네.
How many civil servants did they hide down here? I'll take what I can get.
I don't know. I was showed down. They heard us!
저희, 아! 누구야?
Have a look at this!
누가 열었어?
Please be lucky.
바로 시작할게요.
A bit rusty.
내가 먹어야지.
몽, 이티어 샷건.
다 들어와. 여기서 최강 존버 석궁 게임을 보여주지.
네? 어,
불 올라가요.
네?
어? 오요요요요.
뭐하냐, 너희들?
잠깐, 잠깐 멈췄다가 애들이 갑자기 와르르 달려왔는데, 난?
아, 뭐야, 맞은 거야, 방금.
암호.
혹시 대지 있나요?
아니요, 잡았어요.
아, 무기 바뀌는 게 너무 느려.
감염인가요, 혹시?
아니요?
오케이.
Give them everything we've got!
역시 석궁은 대단해. 와, 저렇게 많이, 저렇게 많이 맞았는데 아무도 안 죽은 거 싫어요?
열렸어요.
신이시여, 자, 이 석궁을 가져가야 합니까?
The door's open. Come with me.
어!
돌 하나 더 있다.
카트 오른쪽에 있어요.
걱정, 석궁으로 처리해드려.
전기톱 또 오른쪽에 새거.
오케이. 구형 전기톱 쓰실 분 있으시면은, 예, 저한테 일 대일 문의 주세요. 허락해드립니다.
파파이.
<laughs> 바로 챙김.
뭐야. 뭐야, 어디 갔어? 내 전기톱 어디 갔노? 이, 아,
야야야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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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빨리 힐해요, 매우님. 완벽한 힐각이다. 자, 가운데 볼게요.
Here we go, meat sacks. We got it!
저 오른쪽에 있어요.
Meat.
케이 투. 케이 투 왼쪽인데.
Got the gas bag.
머리.
케이 투 눌렀어요.
아니.
Down you go, bitch.
오.
오.
야, 역시, 걔 구데기야, 석궁은. 전기톱이 훨씬 나아.
왼쪽에 웨이브 벽.
아이씨. 캔슬도 실패했네.
스크 잡았어요.
시원이요, 일단.
우! 내 눈앞에 대체 뭐가 떨어진 거지?
불.
아, 귀찮게 시리.
All right, let's do this. Fall down!
안 된다, 이.
B.
제가 누를게요.
네.
눌렀어요.
아, 뭐야.
눌렀어요.
아하, 이걸. 아이, 포탑이 터트린 거였구나.
왼쪽에 웨이브 벽.
오른쪽에? 제 석궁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할게요.
오른쪽에도 웨이브 벽이요. 아, 나 이거 있는데 안 보고 있었는데. 야, 저
E 같은데?
허, 극한 깨고 싶다고요?
A네.
에이.
갈게요. 오, 럴커!
비켜.
알아?
끝. 휴.
극한 졸업은 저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To expel the nerve agent into Moscow.
극한 깬 거 있기, 있긴 하세요?
Thanks to you, in six months it'll be safe to take our city back.
어서, 음, 누님?
고민을 하면서 말했다.
누님? 어우. 어우. 네.
문화님 방송 언제까지 하시죠?
저요? 저 원래 일단 한 시까지 방송인데, 한 시까지, 그거, 한 시까지 하거든요. 근데 모르겠어요. 오늘 좀 더 할지도 모르겠어요. 어차피 묘묘님 더 할, 더 할 거, 더 할 거죠?
네.
그러실 것 같았어. 어, 묘묘님 더 하시면 어, 몇 시까지 하시죠?
두 시?
열두 시요?
두 시, 두 시.
두 시요? 아. 한번,
그러면 제가 여기서.